먼저 힐링 캠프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봐주십시오.
아니, 어떤 선생님이셨어요?
항상 믿고 기다려주셨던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들어준 적이 없어요. 조금 기다려주면은 아, 그 학생들이
살아온 과정을 나도 옆에서 어떻게 보면 지켜본 거지. 지금까지도 너희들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교직생활에 있어서 자신감을 갖고 자부심을 갖고 어, 이렇게 살아왔었던 것 같아요. 얘들아, 고맙고 사랑한다. 김진균의 교육바라기 저자 김진균 인사드리겠습니다.
누군가는 나를 바보라고 한다. 누군가는 나를 우직하다고 한다. 누군가는 나를 순수하다고 한다. 우리가 그를 학생 바보라고 하는 이유는 만나기만 하면 항상 학교 얘기, 학생 얘기만 하기 때문이다. 따뜻한 가슴으로, 넘치는 열정으로 학생만 바라보는 보통교육의 희망의 뜻을 펼쳐갈 김진균의 또 다른 인생을 기대해본다.
김진균의 교육바라기 출판기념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진균 교장 선생님의 교육바라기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십삼 년 동안 이 길을 걸어오신 김진균 교장 선생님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장 선생님 사랑합니다.
김찬식 제자, 김찬식 교사의 축사를 무대에서 직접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에 선생님께서는 교과 지도는 물론 학생 개개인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맞춤형 입시 지도를 해 주셨기에 제가 당당하게 이 자리에 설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통해서 김진균 선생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차태현 회장님, 우리 김진균 교장 선생님은 어떤 분입니까?
어, 거무튀튀하고 좀 이렇게 어, 예,
카리스마 있으시죠?
아니 뭐 아니 본인이나 뭐 나나 뭐 생긴 거 뭐
카리스마 있고,
근데 회장님 그, 그런 말씀
어떻게
아, 그러니까 끼리끼리 끼리끼리 친구가 되는 거죠.
하시길래 뭐 아니시.
그 하여튼 그때 당시에 어, 첫인상은 참 우직하고 진솔하구나, 그 두 이미지를 강하게 느꼈고요.
음,
저는 정말 우리 차 회장을 알면서 복이 점점점 넘쳐나더라고요. 그래서 늘 존경하는 친구지만 늘 존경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예.
서로에게 어, 힘과 용기가 되는 그런 친구 사이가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차태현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누시고 우리 차 회장님은 뽀뽀하시라고? 아, 사실 학생들이요, 선생님. 몸과 마음이 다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교육에 있어서.
기초 체력이 받침이 되어야만이 저는 모든 것을 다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새 학기만 되면 그렇게 설레이신다고.
우리가 이제 새 학기 때는 늘 새로운 마음을 갖고 새로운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누가 더 많이 오랫도록 갖고 가느냐에 따라서 학업의 성취 능력이라든가 또 인생이라면 인생의 성공 능력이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우리가 이제 뭐 작심삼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작심삼일이 작심 석 달이 되든 작심삼 년이 되면 더 좋겠죠. 예, 늘 시작하는 그 삼월이면 늘 설레입니다.
교육 바라기 어떤 뜻을 담고 있습니까?
학생 바보라고 지을까, 학생 바라기라고 지을까 했지만은, 아, 제가 그래도 삼십삼 년 동안 교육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늘 교육만 바라본다는 의미에서 이제 교육바라기라고 어, 했습니다. 제가 말하는 피티에스는 Best Teacher and Student입니다. 최고의 선생님, 최고의 학생. 그래서 교육은 교사의 열정을 넘지 못한다고 이렇게 늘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앞으로의 우리 대한민국 교육이 최고의 선생님과 최고의 학생이 어우르는 그런 피티에스 교육이 되길 희망합니다.
책 구성을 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죠.
학교 현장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이야기, 특히 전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어떤 이야기를 제가 담았고, 또 하나는 우리가 앞으로 충북교육을 떠나 대한민국의 교육이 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해안을 갖고 제시를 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의 컬러링은 독특한 곡이라고요.
<laughs> 스승의 길이라는, 예, 스승의 길이라는 노래입니다.
어, 스승의 길. 예.
이제
예. 또 실례지만 한두 소절만이라도 직접 청해 들을 수 있을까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십니까? <laughs> 스승의 길 노래.
네, 그러면 한, 한 소절만 하겠습니다. 내가 하늘을 그리면 아이들은 새가 되고, 내가 산을 그리면 아이들은 나무가 된다. 말라 랄랄랄라.
마지막으로 어, 교육 철학과 교육관 마무리로 전해주시면서 토크쇼 마무리하도록 하죠.
아이들의 미래가 없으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미래도 없고 대한민국의 미래도 없습니다. 한치의 소홀함도 없어야 된다. 교육이라는 것은 늘 학생을 위한, 학생을 위한, 학생만 바라보는 이런 기본적 교육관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저희 삼십삼 년 교직 학교에서 제가 버텼던 힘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저 김진균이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하겠습니다. 지치지 않고 열심히 뚜벅뚜벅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뒤에서 힘차게 밀어주십시오. 진심으로 여러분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